네, 지난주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나흘 동안 해밀턴 근교 미스트리 크리크에서는 세계 최대 농업쇼 Field Day 행사가 열렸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오클랜드 시내에 거주하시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경우는 이번 주 중에 백신 접종 초대장을 받게 될 겁니다. 텍스트나 이메일을 통해서 받게 될 텐데 이 초대장을 받은 다음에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국에서 나온 연구 결과입니다. 파이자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두 차례 맞으신 분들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전기 자동차를 구매할 때 새 차의 경우는 팔천 달러 이상, 그리고 중고차의 경우도 삼천 달러 이상의 에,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전기 오토바이는 포함되지 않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혈액재단인 뉴질랜드 블러드는 혈액을 저장하는 획기적인 새로운 방법을 개발해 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지금까지는 칠 일까지만 복원할 수 있었던 혈액을 앞으로는 이 년 동안 복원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개발됐다고 합니다. 연례 행사로 치러지는 뉴질랜드의 Field Day 행사는 세계 최고의 농업 기술과 혁신을 선보이며 올해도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뉴질랜드 내셔널 Field Day 소사이어티의 피터 네이션 회장은 올해 행사는 뉴질랜드 일 차 산업 분야의 사기를 크게 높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삶에 들어온 이래 세계에서 가장 큰 농업 전시회인 Field Day 행사는 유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나흘 동안 해밀턴 근교의 미스트리 크리크에서 열렸습니다. Field Days는 전통적으로 뉴질랜드의 대체 모터쇼이기도 합니다. 신차 유통업체가 최신 제품을 선보여 많은 관람객들에게 자랑하고 판매합니다. 여러 개의 자동차 업체가 참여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협력업체로 현대 뉴질랜드가 대형 전시장을 마련했고 많은 판매 실적을 올렸습니다. 올해는 특히 뉴질랜드 정부기관인 칼라한 이노베이션이 한국 마켓 업데이트라는 세미나를 마련했습니다.
And in particular here at Fieldays, we're working very closely with the agri-tech sector and our agri-tech customers. So.
My team works to connect technology and agriculture mm. so that we can use technology to help Make the planet, planet more green and to build um, technology that will help us grow quicker.
이 자리에는 필립 터너 주한 뉴질랜드 대사와 뉴질랜드 국제 비즈니스 개발 기관인 엔제트티이의 스티븐 블레어 무역국장을 영상으로 초대해 한국과 뉴질랜드와의 마케팅과 무역에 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Korean smart farming is growing really fast, driven particularly by investment from the government and from big conglomerates. The whole smart farming industry is forecast to grow eleven percent over the next two years to reach nearly eight billion New Zealand dollars. And with this growth, we believe there'll be opportunities for New Zealand's agritech business.
Younger farmers uh, may also be an area to, to focus on here as well. They are interested in new technology. Uh, they use um, influencers and uh, YouTube channels and, um, and social media as well. Um, that is a lot different to, um, to how traditional farmers would, um, would uh, find out information and share information as well.
오클랜드 익사방지협회 Drowning Prevention 오클랜드가 김인택 한국 총영사와 김인경 경찰영사를 초청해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클랜드 익사방지협회는 물놀이나 낚시할 때 주의할 점과 연간 익사자 현황에 대해 설명하고 앞으로 익사 사고를 막기 위한 지속적인 교육 프로그램과 현장 체험 계획을 밝혔습니다. 오클랜드 익사방지협회는 특별히 한국 커뮤니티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가능한 많은 사전 교육을 통해 불행한 사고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익사방지 협회를 방문해서 아주 유용한 시간을 보냈고요. 특히 어, 뉴질랜드에서 발생하는 익사 사고라든지 그리고 익사방지 협회에서 하는 활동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어 아주 아주 유용한 시간이었고요. 어, 저희 공관에서도 앞으로 그 익사 방지를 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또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an absolute privilege today to have the consulate from Korea uh, join us uh, so we can share more about uh, drowning prevention uh, and what's needed within Tamaki Makaurau to keep the Korean community safe. Uh, absolutely delighted with your commitment and our ability to speak with your community more closely about how we can co-create uh, education that's meaningful to keep you safe in, on and around the water.
오클랜드 지역에 거주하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경우 이번 주 중에 백신 접종에 대한 안내를 받게 됩니다. 백신 접종은 무료입니다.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을 포함해서 그룹 삼에 대한 나머지 초대장은 오는 칠월에 단계적으로 발행됩니다.
만약 예약과 관련해 도움이 필요하면 공팔공공 이팔이구 이육으로 전화하면 됩니다. 화이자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두 차례 접종했을 경우 델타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서 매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영국에서 나왔습니다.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이 회 접종받으면 델타 변종 바이러스를 구십이 퍼센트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두 번째 접종은 첫 번째 접종보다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 수준을 열 배 이상 증가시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영국의 예방접종 공동위원회는 화이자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중 어느 하나라도 두 번 맞았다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확률이 스무 배 이상 줄어든다고 말했습니다. 영국의 예방접종 공동위원회는 비록 한 번만 백신 접종을 맞아도 감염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오는 칠월 이십팔일부터 육십 세 이상 모든 시민들에게 백신 접종을 시작합니다. 오토바이도 앞으로 클린 카 할인 제도에 포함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정부 정책에 따라 전기 자동차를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새 차의 경우 최고 팔천육백이십오 달러, 중고차의 경우는 삼천사백오십 달러를 할인해 주기로 했는데 여기에는 오토바이가 빠져 있습니다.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이천삼백 달러에서 오천칠백오십 달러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부 대변인은 오토바이가 배기가스 배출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Clean Car Discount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오토바이에서 배출하는 배기가스는 전체 차량 배기가스의 영 점 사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현재 뉴질랜드 국내에는 전기 오토바이의 숫자가 아주 적지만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뉴질랜드 혈액재단인 뉴질랜드 블러드는 혈액을 저장하는 획기적인 새로운 방법을 발표했는데 이를 통해서 현재 칠 일에서 이 년까지 보관 기간이 연장됩니다. 뉴질랜드 혈액재단은 헌혈받은 피를 합병증 없이 동결할 수 있는 새로운 보관 가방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관 기간을 획기적으로 늘리게 되면 수혈을 필요로 하는 환자나 수술 후 응급 환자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 블러드의 수혈 전문가인 리차드 찰리우드 박사는 이와 같은 기술은 뉴질랜드 독창성의 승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뉴질랜드 지역의 의료 서비스의 혁명적인 기술로 시골 병원에서도 혈소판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혈액세포는 현재 실온에 보관되고 있는데 계속 흔들어주는 상태에서 유통기한은 칠 일입니다. 이렇게 유통기간이 짧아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병원의 경우 혈액을 구하기가 매우 어렵거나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역사적으로 혈액 동결은 전문 무균 시설에서 정확한 양의 혈장과 세포를 결합해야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어왔습니다. 그러나 뉴질랜드가 새로 개발해낸 보관 봉지에는 각각 정확한 수준의 세포와 혈장을 보관하는 두 개의 챔버가 있어 이를 통해 전문 멸균 시설 없이도 세포를 쉽게 해동하고 정확한 양의 혈장과 혼합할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인들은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경관이 좋은 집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 연구에 따르면 해수면 상승은 앞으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빅토리아 대학 기후변화연구소의 주디 로렌스 박사는 해수면 상승이 앞으로 부동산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하고 뉴질랜드인들은 해안선 가까이에 집을 짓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로렌스는 뉴질랜드 사람들이 종종 물가 근처에 집을 짓고 싶어 하지만 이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해수면 상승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장기적인 부동산 계획은 지금 바로 시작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웰링턴 시내 중심가에 있는 소매상들은 이 지역의 자동차 진입을 금지하려는 계획 때문에 사업체가 문을 닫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웰링턴 시내 중심부 골든 마일로 알려진 램튼 키, 매너스, 윌리스 스트리트 그리고 코트니 플레이스는 앞으로 버스, 자전거 그리고 보행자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혼잡한 간선도로의 차량 진입 금지 조치는 이천이십사 년에 발효될 예정인데 육십사억 달러를 투자하는 Let's Get Wellington Moving이라는 프로젝트의 일부입니다. 이 골든마일 프로젝트는 보행자와 대중교통수단을 일반 승용차보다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중심가를 따라 만들어진 주차 공간은 없어지게 되고 인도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 넓혀집니다. 또 대부분 골목길은 주요 도로와 교차하는 곳에서 폐쇄됩니다. 한편 소매업체들은 이 계획을 반대했지만 시민 대다수가 자동차 금지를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 테러 공격을 주제로 하는 영화가 제작된다는 발표가 나오자 제작 반대와 비판에 부딪혀서 프로듀서가 사임했습니다. 영화 They Are Us의 프로듀서인 필리파 캠벌은 그녀의 개입에 대해 사과하고 이 영화가 초래할 상처를 깨닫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제작이 계획됐던 영화 They Are Us는 지난 이천십구 년 두 군데 크라이스트처치 무슬림 사원에서 총격을 가하는 동안 제신다 아던 총리의 역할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총격 사건은 뉴질랜드 사상 최악의 테러 공격으로 오십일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필리파 캠벌은 최근 많은 사람들의 우려에 귀를 기울였고 피해자 가족들의 상처가 얼마나 심각한가를 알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캠벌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의 테러 총격 사건을 지금 영화화하기에는 너무 성급하다는 데 동의하고 있다고 말하고 그러한 고통을 일으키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아던 총리는 영화 제작 프로젝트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잘못된 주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뉴질랜드의 무슬림 공동체는 피해자가 아닌 아던 총리에 초점을 맞추어 백인 구세주라고 하는 표현이 나레이션으로 시작되는 이 영화를 비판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이 대미 정책과 관련해서 대결도 대화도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했는데 이것은 아주 재미있는 시그널이라고 미국에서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미국과 북한 간의 협의를 재개하자는 분명한 시그널이라고 미국은 풀이하고 있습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